안녕하세요. 조금은 꾸무룩한 아침입니다. 네, 어제까지 비가 오더니 오늘도 다 개이진 않았네요. 네, 이번 주 일기를 보니까 주중에 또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목요일날. 이번 주, 지난주부터 해서 비가 꽤 오네요. 네, 이게 봄비일까요? 아니면 초여름비일까요? 아마도 5월이니까 아직은 봄이라고 하겠죠. 네네. 작년 여름에 장마가 굉장히 길었잖아요. 그래서 올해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초반에 이렇게 비가 좀 오는 걸 보니 올해도 어쩌면 비가 좀 많이 올지 않을까, 그런 좀 걱정이 드네요. 오늘은 회사로 출근을 하지 않고요. 코엑스로 가는 길입니다. 코엑스를 왜 가냐고요? 네, 코엑스에서 오늘부터 호텔쇼라는 걸 갖다 하거든요. 작년에 저희 브이디컴퍼니도 호텔쇼에 부스를 가지고 참가를 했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서빙 로봇을 비롯해서 더편박스, 그다음에 요리하는 아이언 셰프까지 같이 다 보여드렸거든요. 나름 꽤 성과도 있었고요. 특히 이제 호텔 관련되신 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호텔 업계 분들한테 저희 서빙 로봇과 더편박스 그리고 아이언 셰프 전부 다 이렇게 소개를 많이 드리고 선을 보여드렸죠. 제 기억에 작년에 특히나 셋 다 전부 다 이렇게 관심을 많이 보이셨는데 특히나 아이언 셰프 쪽에 관심을 많이 보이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아이언 셰프에 대한 이렇게 확신을 많이 갖게 되었었는데요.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저희도 코로나 때문에 부스를 갖다가 참관을 갖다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많이들 이제 오시지 않을 것 같아서 그러기도 했고, 또 한 가지는 작년에 이미 다 보여드려서 올해 새롭게 이제 보여드릴 게 아직은 없어서 올해는 참가를 하지 않았는데, 그래도 이제 어떠한 또 새로운 제품들이 또 이렇게 선을 보일까 이제 궁금해서 이렇게 관람하러 가는 길입니다. 네.
내일은 오늘 관람한 것들 중에서 눈에 띄는 거나 새로운 게 있으면은 간단히 좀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다가 아침에 좀 가지긴 할 건데요. 여하간 좀 눈에 띄는 새로운 것들이 좀 있길 바랍니다. 그래야 이제 저희도 자극을 받고 새로운 것에 대한 고민을 좀 더 많이 하게 될 수 있겠죠. 화요일입니다. 네, 내일은 이제 부처님 오신 날이어서 또 쉬운 날이죠. 이번 주도 이렇게 어쩌면 또 금방 가겠네요. 자, 날은 좀 꾸무룩합니다만 마음은 화창하게, 예, 화창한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화이팅! 안녕!
현대미술관.